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거제면 오수리에 위치하고 있는 보시는 소형 창고 물건, 상태 괜찮은 미니 공장 또는 창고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 겸해서 이제 있는 물건이고요. 현재 보시는 해당 공장 창고 포함해서 옆에 이제 빈 땅이 있거든요. 요거까지 같이 해서 나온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 물건을 소개해 드린 이유는요, 현지인의 실수요가 좀 있을 법한 물건이라서 좀 소개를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감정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까지 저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메리트 있고, 건령도 십육 년에 지어져서 수명이 반 이상 남았고요. 안에 내부 구조를 보더라도 한켠에는 사무실, 그리고 일 층 면적 자재 놓는 공간, 또 나머지 반은 층고 자체가 좀 높으니까 좀 큰 이제 자재들 그런 것들도 좀 놓을 수 있어서 쓰임이 좀 다양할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좀 드려봅니다. 자, 해당 물건은요, 토지가 칠백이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건물이 한 백 평 정도 되는데요. 뒤에 컨테이너 등등을 포함하면 백삼십, 사십 평 그렇게 되고요. 여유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자재를 좀 비치하고 적치하고 놔둘 수 있게 좋은 그런 입지입니다. 자, 그리고 해당 물건은요, 이종 근생 제조업이 아니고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아놨습니다. 그러니까 판매점이나 건축자재나 뭐 전기자재, 농산물, 수산물, 가공품에 대한 판매, 보관, 일용품, 특산품 뭐 그런 것들 보관하거나 시설 설비 자재 창고로 쓰시기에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차량 진입 용이하고 비도심이긴 해도 고현 시내까지 좀 가기 용이한 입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 쓰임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창고는 현재 여기 한 동이 있지만 옆에 추가 땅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추가로 일종 근린생활시설을 짓는다든지 그렇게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죠?
공장을 하나 이제 더 지을 수도 있겠죠. 이만한 규모의 창고, 어, 그렇게 감안하고 보시면은 괜찮은 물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창고나 공장, 소형 규모의 공장 이런 것들은 좀 잘 안 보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의외로 상태가 괜찮고요. 차량 진출이 용이하고 시내권하고 좀 가까우면 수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장뿐만이 아니라 물건을 비치하고 적재하고 판매를 하려고 보관하고 이런 업종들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물건이 괜찮습니다. 십육 년에 지어져서 보통 경량 철골조의 판넬이 수명이 한 이십 년 가까이 된다라고 봤을 때 수명이 꽤 남았기 때문에 실사용자 중심으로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멀리서 이제 그림을 담아봤는데요. 해당 매각 목적물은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해수욕장도 있고요. 여기 대형 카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뭐 개발 호재 바람이 불어가지고 뭘 짓는다 어쩐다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현재까지는 해수욕장하고 카페, 그 다음에 마을 있고 그렇게 지금 돼 있고, 바닷가로 가는 길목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입지로 봐서는 공장형 카페 뭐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긴 한데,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옆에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습니다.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뭐 악취나 그런 게 나진 않겠지만 그래도 가까이 있으니까 뭐 주거용 주택 이런 거는 조금 그렇고요. 뭐 바닷가 일선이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시설이 있기 때문에 상업시설, 판매시설, 공장 창고 이런 게 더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그림을 담아봤고요. 요 지금 뒤쪽으로 요 전원주택 부지 택지들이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 오수리에 요 전원주택 마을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다 하더라도 요즘은 이제 냄새나 이런 게 안 나니까 바로 옆에 붙어 있지 않고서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입니다. 사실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 하수 처리 시설에서 뭐 소음이 난다거나 그럴 수는 있겠는데 어쨌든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는 길, 길 보이시죠? 요 터널을 지나면 명진터널이거든요. 바로 지나면 상동동입니다. 거제 고현 시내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위치라서 시내 접근성도 비교적 용이합니다. 뭐 명진터널 비용을 내는 것도 아니니까 한 칠, 팔 분이면 고현 시내까지 가죠. 그런 이제 교통 접근성도 비교적 좋은 곳이라 실사용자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렇다면 경매정보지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공이사 일오사칠이고요. 오수리 육팔팔 외 한 필지입니다. 근린시설로 되어 있고요. 토지가 칠백이십일 평, 건물이 백오십이 평인데 여기 창고 공간 요건 한 백 평 정도입니다. 감정이 구억인데 현재 삼억 칠천이백, 십이월 구일 날 길 잡혀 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자, 내려보시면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자원보호구역입니다. 이 공장 창고는 용도지역이 중요한데 조금 아쉬워요. 우리가 작은 공장 하면 흔히 알고 있는 이종 근생 제조업 이런 것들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자연환경보전지역이기 때문에 일종 근린생활시설밖에 안 됩니다. 현재 이 공장도 현재 그렇게 이제 허가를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육 평, 사십육 평 잘라가지고 반반씩 해서 하나는 이제 통으로 쓰고 있고 하나는 이 층 형태로 일 층에 자재 좀 놓고 이 층을 사무실로 이렇게 좀 쓰고 있더라고요. 반반 나눠서 그렇게 쓰고 있는 거고요. 뭐 다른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제시에 모두 매각 포함이고요. 컨테이너 이제 요런 것만 이제 매각 제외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절반 정도의 토지가 농지입니다. 그래서 농지는 발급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임차인 보면 뭐 보증금이 요래 있다 돼 있는데 뭐 대항력이 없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등기부상에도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은 자, 요 공장이고요. 요 공장. 자, 외부 상태는 현장 가보니까 깔끔하더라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반 잘라 가지고 여기 이 층을 이제 사무실로 쓰고 있고, 여기 일 층에 이제 건축 자재를 놓고 일반 자재들 좀 놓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쪽 편은 이제 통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일, 이 층 분리 안 돼 있고 층고가 한 육 미터 되겠던데, 그러니까 천장이 좀 높죠. 이렇게 반을 나눠서 하나는 통으로, 하나는 이 층 형태로 해서 위에 이제 사무실로 쓰고 있고 밑에 자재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들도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나머지 절반 부분, 자, 이쪽 부분은 통으로 이렇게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옆모습 되겠습니다. 자, 안에 이제 층고 분리 안 한 곳은 요렇게 이제 자재들이 요렇게 안에 상당 부분 좀 있네요. 이게 건축 자재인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여기 나머지 반은 요렇게 이 층 사무실 형태로 쓰고 있고, 올라가는 계단 보이시죠? 요렇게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감정평가 사진만 봤을 때도, 어, 저희가 외관을 봤을 때도 상태는 상당히 괜찮다. 십육 년 준공에 약 백여 평의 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옆에 이제 농지 요렇게 나와 있는 현황이고요. 추가로 건축됩니다. 뒤에 컨테이너하고 쓰레기들 좀 있습니다. 건축 관련 쓰레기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무실 올라가는 요 계단 보이시죠? 그렇게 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물건들은 실수요가 의외로 꽤 있습니다. 시내권에 이제 주차하기 좋고 물건 적치하기 좋고 이런 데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조그만한 창고 같은 거 이제 매입해봐야 일정 부분밖에 보관을 못하니까 외부에도 좀 적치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 특히 이제 전기자재라든지 이런 거 외부에 좀 놓고 막 이렇게 금방 빼고 놓고 이런 것들이 좀 돼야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사실 민원이나 적치물 가지고 뭐 서로 부대낄 일이 없는 이런 비도심의 창고나 소형 창고, 소형 공장 이런 것들을 꽤 찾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내를 좀 드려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현장 탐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실사용자들이 먼저 보실 것 같아요. 투자로 보시는 분들은 이거 얼마에 팔 수 있을까? 세를 얼마나 받을 수 있지? 요런 이제 계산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어렵다 여기실 수도 있는데, 보면은 이제 이 월 차임이 요렇게 지금 돼 있는데 이 금액보단 더 받습니다. 실제. 제 생각은 요거 뭐 이해관계인이나 당사자분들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차임 부분도 그렇고요. 어, 재매각, 어, 차익형으로 세팅으로 맞출라 해도 현재 이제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자, 토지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보시면 옆에 이제 육십만 원, 십이 년인데 꽤 오래됐죠. 이십일 년에 오십삼만 원 있고요. 칠십만 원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는 것들요. 용도지역은 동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육십에서 한 칠십 정도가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현 매각 물건도 십사 년에 이제 오십만 원에 매입을 했네요. 땅만요. 자, 그렇게 이제 오십만 원 정말 보수적으로 봤을 때도 현재 나온 것이 땅값이죠. 땅값 보시면 칠백이십일 평이니까 오십만 원 하면 삼억 육천입니다. 그러니까 땅값으로 이제 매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 땅값이 그렇지 매입하고 인허가 받고 토목 좀 하고 하면 평당 십만 원 더 붙거든요. 그러니까 땅값보다 안 되게 이제 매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셔도 좋겠다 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참고로 이런 물건이 나왔으니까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뭐 진주나 창원이나 김해나, 김해도 마찬가지 건물이 한 백 평 내외에 있는 소형 창고 공장 있죠. 제이종 근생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거는 실수요가 꽤 많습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뭐 아파트나 맨날 그런 것만 보지 마시고 이런 물건도 좀 찾아보고 해당 물건을 다루는 공인중개사분께 조언도 구해가지고 세팅이 가능한지 차익 실현이 가능한지 그런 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김해 같은 경우는 평수 작은 거는 임차가 되게 잘 나갑니다. 진주도 그렇고요. 사천도 찾는 수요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 이런 물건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 실사용자분들은 이번에 한번 보셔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아파트만 보지 마시고 토지도 보고 상가도 보고 공장도 보고 다양한 물건 좀 이제 견문을 넓혀 보시라고 제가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나마 수요가 있을 만한 물건이라서. 자, 오늘 물건 소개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